제18회 삼호코리아컵 국제오픈 볼링대회 이제 마지막 결승전 함께하겠습니다. 결승전은 PBA 앤서니 시몬센 그리고 우리 한국의 채준희 선수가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두 선수의 대결인데요. 큰 회전력, 파워, 그리고 정확도를 자랑하는 채준희 선수와의 대결인데요. 관건이 되지 않는가 싶고요.
네.
채준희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잡은 라인의 설정을 얼마만큼 자기 것으로 안정되게 길게 끌고 가느냐가 우승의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허. 네. 채준희 선수는 올해 프로 경력 19년, 앤서니 시몬센 선수는 2014년에 프로에 입문해서 아직 새내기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5년 USBC 오픈 기회에 우승까지 내쳐 한번 하고 싶은 욕심이 앞선다면 채준희 선수한테는 좀 불리하게 작용할지도 모르겠는데요. 노련한 선수기 때문에 잘 처리하리라 예상이 됩니다.
네. 결승 매치 첫 투구 채준희 스트라이크 기록합니다.
좋아요. 마지막 스트라이크 그리고
자, 앤서니 시몬센 역시 중요한 첫 투구. 네, 스트라이크.
마지막에 세 번 연속
두 선수 모두 스트라이크로 출발했고요. 앤서니 시몬센의 2프레임입니다. 네, 강력한 스트라이크로 더블 만들어냅니다. 채준희 선수의 두 번째 프레임. 아, 좋습니다. 채준희 선수도 더블.
채준희 선수
3프레임. 자, 채준희 선수가 먼저 터키를 만듭니다.
넘어갔어요.
네.
를 바꾸는데 채준희 선수는 그냥 그대로 밀고 나가서 터키를 지금 만들어내는 그런 배짱까지도 보여주는 채준희 선수인데요.
자, 앤서니 시몬센도 터키 두 선수 대단합니다. 좀 두꺼웠죠?
그렇죠.
10번이 남습니다.
가는 그런 투구가 보여졌어요.
네.
일단은 미스 투구인데요.
네, 일단 커버 잘했습니다. 자, 한국의 자존심을 걸고 채준희 선수 4배가까지 만들어갑니다.
됐어요. 채준희 선수
아, 이번 놓쳤어요.
지금 마지막에 하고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남아있는 4핀.
자, 자신 있게 했죠?
좋습니다. 일단 이 5프레임은 좀 쉬어간다 생각을 해야겠어요. 될 수 있겠는데요. 살짝 얇았습니다.
다행이에요.
네.
지금 아쉬운 지금 10번 핀 남았는데요.
더구나 4프레임에도 10번 핀이 남았기 때문에 좀 머릿속이 복잡할 것 같습니다.
반마음에 지금 유니폼으로 지금 닦고 있는 시몬센 선수예요.
<laughs> 아, 네.
해내네요. 지금 스트라이크를 자, 볼은 떠났죠?
아, 포켓은 괜찮아 보였는데요.
지금까지는 이 라인이 이 13 포켓 라인이 스트라이크로 다 연결이 됐었거든요.
네.
채준희 선수한테는 들을 텐데 일단은 커버가 급선무예요.
네.
됐죠? 네. 자, 마지막 프레임에서 오!
아우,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얇았는데요.
걸리지 않고 밀려나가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레인 변화가 급격하게 왔는데요.
네.
아, 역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네요.
자, 앤서니 시몬센 선수는 더블을 이어갑니다. 더블 만든 앤서니 시몬센. 오, 10번이 많이 흔들렸는데요.
넘어갈 뻔했어요.
쓰러지진 않습니다.
수의 관건은 13번 레인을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승리의 관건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네, 10번 핀은 정말 안정적으로 처리하는 선수군요.
다시 역전해요.
아, 더블 만들어냅니다. 채준희.
아, 집중력 몰입도 채준희 선수 다시 역전을 만들어내는 채준희.
아, 네. 던졌고요. 아, 자, 9프레임인데요.
아, 채준희 선수.
오, 10번까지.
오, 나갔어요.
네.
아, 이게 핀 액션이.
어렵죠.
오, 자, 계속해서
넘어가지는 않았어요. 그렇다면 역전되지 않은 상황에서 핀에서 앞선 상황에서 채준희 선수가 마지막 보는 저희들도 긴장되고 당사자인 채준희 선수는 뭐 오죽하겠습니까?
지금 얼마나 떨릴까요? 네.
그러면요, 자기 마음을 안정시키고 자기 스윙을 한 60% 70%만큼이라도 가져가기 위한 지금 마음의 안정을 찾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앤서니 시몬센의 마지막 투구.
핀도 중요하죠.
자, 이번 대회 앤서니 선수의 마지막 투구는 10핀으로 마무리됩니다. 오! 오!
오!
자, 이거는 좀 놀라운 스트라이크죠.
1라운드인가요? 그때도 이런 경우가 나왔는데 지금도 채준희 선수, 그만큼 백전노장인 채준희 선수도 긴장했다는 반증이거든요. 긴장했어요.
아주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완전한 미스투구, 본인도 주저앉을 정도의 미스투구가 스트라이크로 만들어졌어요.
자, 보시죠. 그렇죠.
이 한 방이 메이저대회 3호컵 18회 우승자로 탄생되는 그런 샷이 됐네요.
정말 이렇게 또 놀라운 일이 탄생하네요.
두고두고 동료 선수들이나 모든 사람들한테 회자될 정도의 <laughs> 어이없는 샷이 스트라이크로 만들어지는 행운의 스트라이크.
네.
채준희 선수, 그것도 또한 행운이고 실력입니다.
네, 지금 이거 10프레임 두 번째 샷도 브루클린 존으로 넘어가는 또 스트라이크 됐고요. 자, 마지막 이제 챔피언 샷입니다. 네.
채준희 선수 <laughs>
제18회 삼호코리아컵 국제오픈 볼링 대회 주인공은 우리 대한민국의 채준희 선수가 되겠습니다. 3연패 법칙은 깨졌군요.
3연패 법칙은 채준희 선수가 깼고요.
네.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브루클린의 스트라이크.